찬양 약한 나로 강하게 3박자후의 C키입니다. 이건 왈츠 3패턴. 짜 콩가 콩가 짜 콩가 콩가. 라스게아도 3박. 콩따라라가 짜가 콩따라라가 짜가. 그 다음에 이제 파소더블 3박. 콩콩가 짜가 짜가 콩콩가 짜가 짜가. 전주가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예, 거기를 이제 전주를 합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시편 제118편 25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제118편 25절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오늘 이 한 시간도 아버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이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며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전할 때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모든 분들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을 열어주사 인치듯 교훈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고 생각의 기록이 되게 하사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이 세력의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양 가사 강해 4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찬양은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라는 찬양이죠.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아멘. 여기서 이제 그 호산나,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시니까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예루살렘 성민 사람들이 이제 호산나 호산나 하고 이제 외쳤죠. 그 호산나란 그 단어의 뜻은 이제 구원하소서, 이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간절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래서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고 가난한 날 부하게 하시고 눈먼 날 볼 수 있게 우리에게 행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메시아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라는 간절한 소망이 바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입니다. 호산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천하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님 외에 다른 것으로 오는 모든 자들은 강도요 절도요 바로 도적질입니다. 노략질하는 일입니다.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 그 문으로 들어가는 자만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외쳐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호산나 호산나. 시편 제 118편 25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기 나온 이제 구원하소서, 이게 호산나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형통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실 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시편 118편 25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했고요. 26절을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호산나 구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고 가난한 날 부유하게 하시고 눈먼 날 볼 수 있게 가장 연약하고 부족한 그런 모든 것을 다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한 그 말씀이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친히 담당하시고 연약한 것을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친히 담당하여 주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호산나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되는 것이죠. 이사야 제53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제53장 5절부터 보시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 연약하고 우리 모든 죄를 담당시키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연약한 것을 담당케 하셔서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고 가난한 날 부하게 하시고 눈먼 날 볼 수 있게 하시는 그 크신 은혜와 사랑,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주께 영광 드리는 복된 삶이 되셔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제21장 9절의 말씀을 보시죠. <clears throat> 마태복음 제21장 9절의 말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제 나를 구원하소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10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11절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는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 제12장 <clears throat> 요한복음 제12장 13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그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할렐루야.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서 호산나 이제 나를 우리를 구원하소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14절에 보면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아멘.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아멘, 아멘, 아멘. 이런 말씀을 통해서 호산나, 바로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제 우리를 형통하게 하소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바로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걸 고쳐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제9장 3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친히 모든 병을 고쳐주셨고 모든 약한 것, 그런 모든 것을 강하게 붙잡아 주셨다라는 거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항상 약한 연약하고 병이 들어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 강하게 하시고 붙잡아 하셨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도 역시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구원받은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받은 우리들도 역시 우리보다 연약하고 나약하고 부족한 그런 모든 약한 분들을 돌보고 그들을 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강함과 믿음과 성령의 충만을 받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가난한 날 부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부유하신 분입니다. 독생성자 하나님이시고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 이 땅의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바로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고 <clears throat> 그 아기 예수가 태어나서 계실 곳이 없어서 말구유에 아기 예수를 뉘일 정도로 가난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다. 그렇게 가난하게 오신 가장 부요하신 분으로서 가난하게 오신 것은 가난한 자들을 부요하게 하려고 그렇게 가난하게 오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바로 가난한 날 부하게 하려고 예수님께서는 가난하게 오셨다. 고린도후서 제8장, 고린도후서 제8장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바로 곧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가장 부요하신 분으로서 가장 낮고 천하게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부요케 하려는 하나님의 은혜다. 그 예수님을 믿으면 영적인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면에서 부요하게 됩니다. 한없는 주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항상 거하게 되죠. 바로 부요하게 하려고 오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실 만한 이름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만 믿음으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되죠. 사도행전 제4장 <clears throat> 사도행전 제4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전하는 모든 것은 저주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단호하게 모든 걸 다 배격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 메시아 되신 주님만 따라가는 복된 삶이 되셔야 될 것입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찬양을 한번 더 드릴까요? <clears throat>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큰 은혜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호산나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항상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며 주께 영광 드리며 주님을 평생 찬양하고 영원토록 찬양하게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